간혹 가면은 화장기 변기 옆에 이런 호스가 하나 딱 있는 경우가 있어요. 화장실을 청소하는 건가?
비데가 좋은 건 알겠어요. 그러면 비데가 혹시라도 뭐 다른 위험이 있거나 한 건 아니에요?
거기에 대해서 어떤 게 좋은 비데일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응꼬형의 윤상민.
김도원입니다.
자, 오늘은 화장실의 친구 비데. 유럽이든 해외여행 가면은 변기가 하나 있어. 근데 옆에 조그만 변기 같은 게 하나 있어.
어, 그래? 그건 못 봤어.
물을 받는 게 있어. 처음에는 그걸 보고 손 씻는 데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알고 보니 제일 기본적인 비데의 모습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물을 받아놓고 소변이나 대변을 처리한 후에 물을 씻는 용도로 만들어진 게 비데라는 거예요. 제일 원시적인 그런 타입이죠. 그래서 비데라는 건 이제 화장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배변, 배뇨를 한 후에 그걸 닦는 것에 대한 대안적인 것으로 개발이 된 거죠. 근데 이게 프랑스 말로는 이 비데라는 게 작은 조랑말.
아, 원래 프랑스 말이야.
어, 그래서 당시 비데의 사용법이 작은 조랑말에 걸터 앉는 그런 느낌으로 시작이 됐다. 그래서 비데라는 이름이 붙었다 그래요. 그래서 초창기 한 십칠 세기 정도부터 이제 비데가 알려지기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십칠 세기 프랑스 귀족 과정에서 등장을 했고, 아까 얘기했던 호텔에 있는 옆에 조그만 낮은 변기 그런 것처럼 물을 담아서 그 안에 물로 씻는 개인 부위를 세정하는 그런 방식이었던 거죠. 처음에 도입이 된 것도 그 당시에 이제 유럽의 매독이 유행을 하면서 생식기 부위를 깨끗하게 씻는 습관이나 관습이 생기면서 시작이 됐다는 이야기들도 있어요. 그러다가 이게 프랑스를 넘어서 유럽 전역으로 확산되고 특히나 이탈리아 쪽에서도 인기를 끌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부유한 사람들의 개인 위생을 위한 필수품으로까지 여겨졌다고 해요. 이때까지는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물을 받아서 씻는 방식으로 했었는데, 이제 십구 세기가 되면서 배관이랑 연결이 되는 거죠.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뚝 버튼을 누르면 노즐이 찍 나와서 물을 쭉 쏘는 현대적인 방식의 비데를 생각하는데, 간혹 가면은 화장기 변기 옆에 이런 호스가 하나 딱 있는 경우가 있어요. 처음 보면 이거는 화장실을 청소하는 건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비데인 거죠. 처음에 이렇게 배관에 연결해서 물로 생식기 쪽을 이렇게 씻어주고, 물론 화장실을 청소하는데도 쓸 수는 있었겠죠. 이제 이십 세기에 들어오면서 일본에서 전자식 비데가 처음으로 개발되었다고 해요. 여러 가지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대림, 일본의 토토 이런 여러 개 있는데, 화장실 쪽에서 유명한 토토라는 회사에서 처음으로 이거를 전자식 현대적인 버튼을 누르면 노즐이 나와서 씻어주고 다시 들어가는 그런 형태로 개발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보급이 된 거죠. 그래서 이제는 거기에 더 다양한 기능들이 있죠. 살균 기능, 뭐 세척 기능, 그리고 뭐 따뜻하게 하는 거, 온풍 기능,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접목이 되면서 비데가 없는 화장실은 상상하기 힘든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화장실에 친구 같은 존재가 된 거죠. 그래서 비데라는 거는 물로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잔여물을 제거하고, 그로 인해서 더 깔끔하고 감염도 줄이고 염증에서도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방식으로 개발이 된 거죠. 그러면은 선생님도 써봤으니까 비데로 쓰면 어때요? 휴지로 닦을 때랑 비교했을 때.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들죠.
깔끔하죠.
네.
그러니까 이게 장점이 이제 외부를 씻는 건데, 씻고 나서 휴지로 한 번 더 닦잖아요. 물기를 없애야 되니까.
네.
그러면 처음에 안 닦고 그냥 휴지로 닦는 거랑 비교할 수가 없죠. 거의 묻지가 않는 정도까지가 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는 응꼬형이니까 항문 쪽을 먼저 생각을 했을 때, 항문은 애기 항문처럼 오목하게 들어간 이쁜 항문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항문을 쓰다 보면 치질이 심한 사람이 아니더라도 조금씩은 누구나 좀 늘어진 살이나 부푼 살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거를 휴지로 그냥 쓱 닦는 게 잘 안 닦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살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닦으면 여기는 변이랑 이런 게 고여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깨끗하게 안 닦이는 경우도 많고, 깨끗하게 닦기 위해 세게 닦아야 되는 경우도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사용 후에 진짜로 묻어나오는 균이나 그런 것들이 적어지는지를 논문으로 낸 연구가 있어요. 이게 그렇죠.
비데를 사용하고 나서 실제로 세균이 줄어드는지 이런 걸 연구를 했다는 거죠.
네. 이거는 항문을 쓴 게 아니고 오히려 손에 묻는 균수를 측정했어요.
아.
그래서 휴지를 이렇게 네 겹으로 한 다음에 하나는 그냥 닦고, 하나는 비데로 씻어낸 다음에 닦고, 그 다음에 내 손에 묻은 균의 수를 비교를 한 거죠. 그랬을 때 비데를 사용하게 되면 비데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보다 유의미하게 세균수가 손에 적게 남는다는 거죠. 어쨌든 물로 씻는 거는 확실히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 한 가지 더 더불어 휴지를 우리가 잘 쓰면 깨끗하게 잘 닦인 것 같아도 내 손에는 균이 있다. 그러니까 손은 <laughs> 끝나고 잘 씻자. 어쨌든 우리가 비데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는 효과는 좋고, 그럼으로써 항문에 남아있는 균이 분명히 감소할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늘어지는 살들 때문에 잘 안 닦여서 세게 닦고, 그럼으로써 생기는 여러 가지 상처라든가 자극에 의한 소양증, 간지럼증이나 이런 것들도 비데를 사용하면 분명히 감소를 시킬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임상에서 환자들이 이제 간지러워서 와요, 혹은 너무 따끔해서 와요 라고 하면 항문 주위가 하얗게 변하고 주위 상처가 되게 많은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경우 물어보면 세게 닦는 습관에 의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상처가 이렇게 긁힌 상처들이 많은 사람.
맞아요. 이런 습관을 바꾸기 위해 비데나 혹은 조금만 닦은 다음에 샤워기로 씻으세요 하면 비데만 사용을 해도 확실히 닦는 횟수가 줄어들고 그럼으로써 환자의 불편이 감소하는 경우가 임상적으로도 확실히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 항문 건강과 관련된 논문들을 찾아봤어요. 비데를 사용했을 때 항문 건강에 진짜로 도움을 줄 수 있을까? 여기서는 이제 항문의 압력이죠. 따뜻하게 비데를 약하게 중간 정도로 사용을 했을 때 항문의 이완에는 효과가 있다라고 해요. 네.
따뜻한 물로 항문 혈관을 풀어주는.
네, 좌욕과 비슷한 효과로 항문의 이완을 통해서 항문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불편함을 줄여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배변에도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쾌변 모드도 있고요. 항문을 자극하는 효과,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이완시키는 효과를 통해서 배변에는 도움을 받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수술하고 나서도 처음에 변을 못 보는 사람을 좌욕을 하면서 이완이 되면 훨씬 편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과 비슷한 이치죠.
지금까지 얘기를 들으면 좋은 얘기만 계속 해주셨어요.
음,
나 무슨 비데 회사에서 비데 팔러 나온 줄 알았어.
음, 음,
비데가 좋은 건 알겠어요. 그러면 비데가 혹시라도 뭐 다른 위험이 있거나 한 건 아니에요?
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연구들도 많이 됐어요. 우선은 비데 자체가 항문의 질환을 만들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해요. 이게 어떤 거가 대표적인 거냐면 소양증. 오, 닦는 습관을 줄이면 소양증을 감소시킬 수 있다 그랬잖아. 근데 너무 강한 물로 오랫동안 씻는 경우에는 항문의 소양증을 오히려 증가시킬 수 있다는 얘기도 해요. 그리고 항문의 상처나 그런 게 많을 때는 감염을 시킬 수도 있고, 물을 너무 항문 안으로 집어넣는 경우에 그게 새나오는 변실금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논문 결과에서는 직장 안에 궤양이 생기거나 다른 감염이 될 수도 있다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치질이나 그런 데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지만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데는 도움을 주지 않는다, 결론들을 많이 해요.
유의미하게 예방의 효과가 증명되진 않았다, 뭐 이런 식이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거를 잘못 사용하는 경우에는 화상이라든가 또 너무 강하게 썼을 때는 비데가 보통 뒤에서 이렇게 쏘잖아요. 앞쪽에 있는 전방 치열, 찢어지는 것들을 악화시킬 수 있다는 연구도 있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연구들을 종합하는 결과들인데 항문질환 유병률에는 도움을 주지 못하고 여성의 경우에는 질염 등의 감염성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 그리고 또 어떤 논문에서는 아까 얘기했던 가려움증에 악화되거나 증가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까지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경우냐, 찬물, 강한 수압 너무 오랫동안 하는 건데, 이런 거는 우리가 세수를 할 때도 생각해보면 그냥 가볍게 깨끗하게 씻는 게 아니고 빡빡 씻게 되면은 유분이 없어지면 얼굴이 하얗게 뜨면서 건조하고 간지러워지잖아요. 항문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연구 결과인데요, 장 안에 있는 배변을 깨끗하게 씻고 싶어서 항문을 이렇게 배변 후에 벌리고 강한 물줄기를 쌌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유를 알 수 없는 직장 궤양으로 출혈로 병원에 와서 물어보니까 그런 습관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습관을 고치도록 얘기를 해보고 한 삼 개월 정도 후에 다시 내시경을 했을 때 증상이 많이 좋아지는 거를 확인했대요. 물론 이 경우에 따른 악성이라든가 감염성 질환에 대한 원인들은 검사를 해서 모두 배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게 깨끗하냐 거기에 대해서도 되게 많은 연구들이 있어요. 남성은 사실 크게 상관이 없어요. 남성은 기본적으로 항문이랑 생식기랑 거리가 멀잖아요. 그리고 항문 겉을 씻는 게 대부분이지만 여성 같은 경우에는 그거랑 좀 다르고 항문과 생식기 사이가 좁기 때문에 씻는 와중에서 감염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증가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백구십이 개 비데 중에 한 이백오십 개 정도가 황색 포도상구균이나 연쇄상구균, 장에 있는 장구균 등의 세균에 오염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여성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하기 위해서 질 쪽에 있는 균주들을 측정을 했을 때 비데를 사용하는 사람과 비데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을 비교했을 때 비데를 사용하는 군에서 정상 유산균이 부족해지거나 병원성 세균의 감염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 그래서 특히나 고위험 임산부 같은 경우 질염이나 그런 게 자궁염이 된다면 조산이라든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런 질염 같은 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물줄기의 방향 같은 거죠. 우리가 대변을 본다면 항문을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닦진 않잖아요. 변이 앞쪽으로 묻으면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비데의 물의 방향도 앞쪽에서 뒤쪽을 씻을 수 있게 해야지 뒤에서 앞쪽을 씻지는 않도록 하는 게 좋다. 그리고 물줄기의 압력이나 각도를 적절하게 조절해서 여성의 생식기 쪽으로는 물이 들어가거나 튀지 않도록 조심을 하는 것이 좋다. 그러니까 비데라는 건 몸의 겉에를 세정하기 위한 거지 몸 안쪽을 세정하는 건 아니잖아요. 직장 안에를 씻거나 질 안에를 씻거나 그런 것들은 오히려 우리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단점들을 정리를 해보자면 너무 뜨겁게 닦을 때는 화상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비데를 위해 너무 장기간 앉아있는 것도 치질이나 항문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고, 강한 물줄기를 쓸 때는 직장 안에 물이 들어가서 변실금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 직장의 염증이나 궤양까지도 생길 수가 있어요.
이거 쓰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나는 쓸 것 같아요. 쓰지만 좋은 걸로 안전하게 쓰면.
그러니까 제대로 된 방법으로 사용을 하면 이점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좋은 비데를 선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근데 요새는 비데도 직수, 분사, 쾌변 비데 기능에 뭐 살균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거기에 대해서 어떤 게 좋은 비데일까? 비데에서 제일 먼저 결정해야 되는 거는 직수형이냐 물탱크냐. 물탱크는 물을 저장해 놓는 거고 따뜻하게 해 놓잖아요. 아무래도 균이 자랄 가능성이 조금 더 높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논문들이 나오는 거예요. 물탱크형 비데의 경우에 내부 물탱크에서 세균 증식이 발생할 수 있으니 정기적인 청소와 관리가 필요하다. 직수형 비데는 물탱크가 없어서 세균 증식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낮을 수는 있다. 근데 이런 연구가 엄청 많이 이루어진 건 아니고요. 딱 이것만 보고 무조건 물탱크는 안 돼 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요. 그래도 직수형을 어느 정도는 선택하는 게 좀 더 안전한 방향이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직수형을 선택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자동 살균 기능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외선, 전해수 살균, 노즐 자동 세척, 여기에 대해서는 연구가 이루어진 그런 논문들을 찾기가 매우 어려웠어요. 그래서 특별하게 뭐가 좋다라고 얘기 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자외선이나 전해수는 둘 다 인정된 살균 방법이긴 합니다. 어떤 기능이든 갖고 있는, 그리고 유지보수를 좀 더 잘해줄 수 있는 기업의 제품을 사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래서 비데 연구가 제한적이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위생 보조 장치로 어느 정도는 안전하고요. 그리고 효과적이고, 근데 이거를 좀 더 건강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신경 쓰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